여러분 혹시 지금 제 얼굴이 또렷하게 잘 보이십니까? 아니면 안경을 이마 위로 치켜 올리고 미간을 잔뜩 찌푸려야 겨우 형체가 보이십니까? 스마트폰을 볼 때 글씨 크기를 자꾸만 키우게 되고 먼 산을 보다가 가까운 곳을 볼 때 초점이 늦게 잡힌다면 이건 단순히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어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의 눈이 지금 당장 살려달라고 외치는 영양실조 상태라는 가장 강력하고 무서운 경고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노안 오는 게 당연한 이치지, 그냥 돋보기 쓰면 그만이야 라고요. 천만에요. 그건 정말 위험천만한 생각입니다. 노안을 방치한다는 건 단순히 작은 글씨가 안 보이는 불편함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눈의 수정체가 딱딱하게 굳어지고 조절력이 떨어지면 우리 뇌는 시각 정보를 처리하느라 엄청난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실제로 노안이 빨리 온 사람일수록 치매 발병 위험이 일반인보다 3배 이상 높다는 아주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눈이 늙으면 뇌도 같이 늙는다는 뜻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뜬구름 잡는 뻔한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비싼 노안 수술이나 수십만 원짜리 영양제 이야기 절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의 눈을 망친 진짜 범인으로 지목할 것은 바로 눈 속에 쌓인 활성산소 찌꺼기입니다. 우리가 숨 쉴 때마다 필연적으로 생기는 이 독소들이 눈의 근육과 수정체를 서서히 녹슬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녹슨 눈을 다시 새 것처럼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분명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만난 임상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실제로 눈 나이를 20년 되돌린 기적의 식재료와 그 비밀의 레시피를 오늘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 40년의 시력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딱 15분만 투자하시면 남은 평생 자식들 도움 없이 맑고 밝은 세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 68세 김정숙 여사님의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삭바느질을 하며 자식 셋을 대학까지 보낸 정말 훌륭하고 강인한 어머니셨습니다. 그런데 환갑이 지나면서부터 바늘구멍이 도무지 안 보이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사랑하는 아들의 얼굴조차 흐릿하게 보여서 심각한 우울증까지 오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노화 현상이니 어쩔 수 없습니다. 백내장 수술 날짜나 잡으시죠 라고 냉정하게 말했답니다. 어머니는 저를 찾아와서 펑펑 우셨어요. 선생님, 내가 눈이 멀면 우리 자식들한테 짐만 될 텐데 밥 해줄 눈만이라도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절절한 간절함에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죠. 제가 김 여사님의 평소 식단을 꼼꼼히 점검해 보니 눈에 좋다는 당근을 매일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먹는 방법이 완전히 틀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생당근을 고추장에 푹 찍어 드시고 계셨거든요. 이건 눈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오히려 소화만 안 될 뿐이죠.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특별한 조리법으로 딱 6개월을 처방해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반년 뒤에 병원에 갔더니 담당 의사가 고개를 갸웃거리더랍니다. 어머니 수정체가 왜 이렇게 깨끗해지셨어요? 노화 진행이 완전히 멈췄네요. 라고 말이죠. 지금 김 여사님은 돋보기 하나 없이 손주들 옷 단추도 직접 달아주십니다. 자, 그 기적의 비법이 도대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따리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너무 흔해서 우리가 무시했던 채소인 당근입니다. 에이, 당근 좋은 거 누가 몰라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장담컨대 여러분은 당근의 효능을 10%도 제대로 못 보고 계십니다. 당근에는 노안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베타카로틴이 지구상 모든 채소 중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비타민 A로 바뀌는데 이게 바로 망막에 붉은 빛을 감지하는 로놉신을 만들어냅니다. 즉, 밤눈을 밝게 하고 눈의 침침함을 없애는 1등 공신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당근은 아주 단단한 세포벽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생으로 드시면 우리 몸 흡수율이 고작 8%밖에 안 됩니다. 당근 10개를 먹어도 9개는 변기로 그냥 나가는 겁니다. 게다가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성분이라서 기름에 녹아야만 우리 몸에 흡수가 됩니다. 흡수율을 무려 80%로 끌어올리는 황금 레시피인 당근 오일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눈이 침침하신 분들에게는 밥 반찬이 아니라 약이나 다름없습니다. 꼭 메모해 두세요. 먼저 당근 손질법입니다. 당근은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몰려 있습니다. 절대 감자 깎는 칼로 껍질을 깎지 마시고 깨끗한 수세미로 흙만 쓱쓱 털어내세요. 그리고 껍질째 깍둑 썰기를 합니다. 다음은 조리법입니다. 냄비에 썰어둔 당근을 넣고 물을 2스푼 정도만 아주 조금 넣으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5분간 찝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물에 퐁당 삶는 게 아니라 증기로 찌는 겁니다. 물에 삶으면 수용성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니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기름 코팅 단계입니다. 당근이 살캉하게 익었을 때 불을 끄세요. 바로 이때 올리브유를 한 바퀴 넉넉하게 두르고 남은 열로 버무리세요. 열이 있을 때 기름을 만나야 베타카로틴이 단단한 세포벽을 뚫고 쏟아져 나옵니다. 여기에 저만의 비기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바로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는 것입니다. 레몬의 비타민C가 베타카로틴의 산화를 막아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이 당근 오일찜은 아침 식사 대용이나 반찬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는 영양소 흡수력이 가장 좋을 때라 밤새 굶주린 시신경에 즉각적인 영양 폭탄을 투하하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70대 남성 환자분은 이 방법을 쓰고 나서 아침에 신문 글자가 춤추는 게 싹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바로 마시는 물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물 얼마나 드시나요? 그냥 아무 맛도 없는 맹물만 드시나요? 노안을 늦추고 싶다면 물 한 잔도 전략적으로 드셔야 합니다. 우리 한의학에서 눈을 밝게 하는 씨앗이라 불리는 결명자와 늙지 않게 하는 열매인 구기자의 만남입니다. 결명자에는 카로틴과 캠페롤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눈의 충혈을 없애고 시신경의 뜨거운 열을 식혀줍니다. 노안이 오면 눈이 뻑뻑하고 열감이 느껴지는데 이걸 잡아주는 소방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구기자는 베타인 성분이 풍부해서 노안과 함께 찾아오는 안구건조증을 막아줍니다. 이 둘을 같이 끓이면 그야말로 천연 눈 영양제가 탄생합니다. 하지만 약효를 200% 뽑아내려면 반드시 덮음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시중에서 산 결명자와 구기자를 그냥 끓이지 마세요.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약불로 살살 덮어주세요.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요.
이렇게 열을 가해야 딱딱한 껍질에 미세한 균열이 생겨 유효 성분이 물에 잘 우러나옵니다. 비율도 중요합니다. 물 2리터 주전자에 결명자 10g, 구기자 10g을 1대1 비율로 넣으세요. 구기자만 많이 넣으면 소화가 안 될 수 있고 결명자만 넣으면 찬 성질 때문에 배가 아플 수 있는데 둘을 섞으면 서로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해 줍니다. 끓이는 시간은 물이 팔팔 끓으면 약불로 줄이고 딱 20분만 더 끓이세요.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오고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이 물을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식수 대신 수시로 드세요. 단 따뜻하게 드시는 게 흡수율은 더 좋습니다. 제 지인 중에 하루 종일 모니터를 보는 50대 프로그래머가 있습니다. 오후만 되면 눈이 빠질 것 같다고 호소했는데 커피를 끊고 이 결명구기차를 텀블러에 담아 다니며 마신 지 한 달 만에 인공 눈물 사용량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눈이 시원해지는 그 느낌 여러분도 꼭 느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노안의 종착역은 실명 질환인 황반변성입니다. 눈 뒤쪽 필름인 망막의 중심부, 황반의 구멍이 뚫리는 무서운 병이죠. 황반을 구성하는 핵심 색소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인데 이건 우리 몸에서 단 1g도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무조건 입으로 먹어서 채워야 합니다. 영양제요? 물론 도움되죠. 하지만 천연식품보다 흡수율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이 황반 색소를 채워주는 끝판왕이 바로 시금치와 계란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이, 계란 노른자에는 지아잔틴이 가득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서로 흡수를 돕는 환상의 짝꿍이 됩니다. 영양 손실 제로에 도전하는 골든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시금치를 국이나 나물로 드시면 물에 데칠 때 수용성 비타민이 다 빠져나갑니다. 노안을 잡으려면 반드시 기름에 볶아야 합니다. 먼저 시금치 한 줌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털어냅니다. 이때 뿌리 쪽 붉은 부분 절대 버리지 마세요. 거기에 영양소가 제일 많습니다. 칼집만 내서 그대로 쓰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계란 2개를 풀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드세요.
계란이 반쯤 익었을 때 그릇에 따로 덜어둡니다. 너무 익히면 퍽퍽해지니까요. 그 팬에 다시 기름을 두르고 시금치를 넣습니다. 이때 다진 마늘을 조금 넣으면 풍미가 살아납니다. 센 불에서 숨이 죽을 정도로만 빠르게 볶으세요. 오래 볶으면 질겨지고 비타민이 파괴됩니다. 시금치가 숨이 죽으면 아까 덜어둔 계란을 넣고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마법의 가루인 참깨를 듬뿍 갈아서 뿌리세요. 참깨의 세사민 성분은 눈의 노화를 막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이 시금치 계란 볶음은 저녁 식사 반찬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하루 종일 자외선과 블루라이트에 시달린 망막 세포를 재생시키는 데 필요한 단백질과 루테인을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밥 반 공기에 이 시금치 계란 볶음을 듬뿍 얹어 드시면 탄수화물은 줄이고 눈 건강은 챙기는 최고의 저녁 식사가 됩니다. 65세 박 어르신은 이 반찬을 즐겨 드신 후 침침하던 시야가 훨씬 맑아졌다고 극찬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음식들도 무턱대고 드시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전문가로서 주의사항을 꼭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장 결석이 있는 분들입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칼슘과 만나면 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괜찮지만 결석 과거력이 있다면 시금치를 볶기 전에 끓는 물에 30초 정도 데친 후 볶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데치면 수산이 물로 빠져나가거든요. 둘째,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구기자와 결명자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 약으로 혈압을 조절 중인데 이 차를 물처럼 너무 많이 드시면 저혈압이 올 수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로 조절해서 드시길 권합니다. 셋째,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입니다. 당근이나 시금치, 식이섬유는 장에 좋지만 갑자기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차거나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양을 조금씩 시작해서 일주일 간격으로 늘려가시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꽉꽉 채워 전해드렸습니다. 긴 시간 집중해 주신 여러분의 눈 건강에 대한 뜨거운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아침에는 껍질째 찐 당근에 올리브유를 둘러서 죽은 시신경을 깨우세요. 둘째, 물 대신 볶은 결명자와 구기자를 끓인 차를 마셔 눈의 열을 식히세요. 셋째, 저녁에는 시금치와 계란을 함께 볶아서 망막의 천연 선글라스를 끼워주세요. 몸이 천냥이면 눈이 900냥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절대 틀린 말이 아닙니다. 다리가 아프면 좀 쉬면 되지만 눈이 안 보이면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도 볼 수 없고 봄날의 꽃구경도 다 잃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구하기 힘든 재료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당장 마트에 가셔서 당근과 시금치, 결명자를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한 달 뒤 거울 속 여러분의 눈동자가 얼마나 맑고 총명하게 빛나는지 직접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침침한 눈을 환하게 밝히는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주변의 노안으로 고생하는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셔서 함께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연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확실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